각종 언론에서 국내 정치인이 중국산 태양광 발전소, 중국산 태양광 모듈을 보급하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너무 노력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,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. 우리나라도 2003년부터 정책적으로 태양광 발전 산업에 대해서 지원 제도가 만들어졌어요. 국내 수요를 만들어 놔야 기술 개발이 빨라지고 기술이 좋아져야 글로벌 시장에 나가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국내에 수요가 없으면 그런 경쟁력을 갖추기가 어렵죠. 609.5기가와트 대 29.5기가와트예요. 차이가 10배, 20배 이상 나는 거죠. 그런데 이 비율이 점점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. 그때만 중국이 더 많이 생산을 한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비교가 벌어지고 있어요. 그만큼 자국 내에 수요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걸 따라서 기술 개발이 빨라지는 거고, 그걸 가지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는 거고, 태양광에 대한 생산 단가도 점점 더 낮아지는 거겠죠. 점유율 자체가 비교를 할 수 없다 보니까 국내에 있는 제품들을 왜 무시를 하고 중국 거를 쓰냐. 그럼 국내의 정책 5년만 지나면 우리나라의 태양광 그나마 남아있는 제조회사들도 다 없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정책적으로 지원을 계속하는 거고 보급률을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우리가 이 정도도 투자를 안 하면 5년, 10년이 지나면 우리 국내에 경쟁할 수 있는 기업마저 살아남지를 못합니다.